제주 서쪽에 위치한 평야지대 한경면 고산리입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발 앞에 왔는데 오늘은 어떤 식재료죠?
오늘 대파인데요.
네.
오늘 그래서 대파 수확을 삼촌이랑 같이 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또 여기가 어딘가요?
뭐 이곳은 유명하죠. 네. 수월봉이 있는 고산으로 알고 있죠.
네, 그래서 고산에 대해서 알아보는 퀴즈도 좀 풀려고 합니다.
삼촌 일손을 열심히 도와서 네, 대파 좀 얻어가고 그리고 퀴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출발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한경면 고산리 일대는 마늘과 대파를 주로 생산하는 곳으로 유명하죠. 요즘 대파 수확으로 바쁘답니다.
아이고, 여기가. 삼촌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삼촌 맞으시죠? 아, 네, 반갑습니다.
아유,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삼촌, 제가 오늘 대파를 좀 얻으러 왔는데 그냥 얻어갈 수는 없고 제가 일손을 좀 도와드리고, 예, 좀 도움을 드린 다음에 이제 일당 아닌 일당처럼 제가 대파 좀만 얻어갈게요.
예, 예, 예. 예. <laughs> 고맙네. 아, 그래, 그래.
예, 많이는 안 주셔도 되고.
아이고, 예, 큰 도움 되겠네.
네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지금 이 시기가 대파를 수확하는 시기인가요?
대파는 굳이 뭐 몇 월 달에 수확이 없었고, 싱그는 날짜에 따라 갖고, 뭐 12월 달에 해도 되고, 1월 달에 해도 되고, 2월 달 그렇게 쭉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제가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봐봐요. 이거 다 하면은 이 밑둥으로 최대한 붙여서, 예?
예. 예. 붙여서. 아.
됐죠?
아.
예, 이렇게.
끝이에요?
예, 끝 해갖고,
아, 이렇게만 하면 돼요?
예, 할 수 있겠죠? 예.
예, 뭐, 자, 밥상의 제주를 지금 1년 넘게 하면서, 예, 칭찬을 어마어마장장하게 삼촌한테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예, 예. 아이, 봐야 알지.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작은 거는 이걸 냉기면은 이게 다시 크면은 이거 다 이제 다시 클 거예요, 이거.
네. 아, 예. 아. 아, 진짜요?
비료 주고 약 주면은 다시 올라와, 또 자라.
아, 또 자라요? 와, 이 대파가 효자네, 효자.
아이고, 가격 좋아, 여자.
아, 또 가격도 괜찮아요?
가격 안 좋으면 왼수.
아, 저 가격은 요즘 괜찮습니까?
저 할머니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사실 할만하니까 좀 쉬시고, 예, 저는 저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 옆에서 네, 도와드릴게요.
예, 예. 그래, 그래. 부지런히요.
자, 좀 쉬고 계세요, 삼촌.
네, 그래요.
8월에 모종을 심은 후 5개월 만에 수확을 하는 건데요.
야, 신기하게 대파를 이거 또 이제 수확하기 전에 오늘 제가 옷도 그냥 아무거나 딱 입고 왔는데 대파 색과 딱 어울리게 오늘 양대파가 대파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굵다 이거.
와, 한 번에 자르기도 힘들 만큼 정말 굵네요.
자, 빨리빨리 일손을 도와드려야 되니까.
자,
부지런히 수확을 돕는 진석 씨. 코로나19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들도 줄어 수확기가 되면 어린아이 손이라도 빌리고 싶은 게 농가의 마음이랍니다.
와, 이제는 대파가 너무 쌓여버렸네. 이제 이거를 실어드려야겠는데.
날씨가 춥지 않은 날에는 밭에서 수확한 대파를 손질하지만 추운 날에는 인근에 있는 창고로 싣고 가 대파 다듬는 작업을 한다는데요. 진석 씨가 부지런히 도와서 그런가요? 금방 한 차 가득이네요. 인근에 있는 삼촌의 창고, 깐 대파로 납품을 하기 때문에 뿌리와 시든 잎을 일일이 제거해야 합니다.
아유, 삼촌은 잘도 연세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사장님이 어떤 뭐 관계에 있으신 거예요?
번역은 아들.
아, 삼촌의 아버지구나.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도 뿌듯하시겠네.
뭐 나를,
삼촌. 그럼 삼촌도 뭐 지금은 농사 쪽은 퇴직하셨지만 농사 일을 어릴 적부터 하셨마시?
나도 어디 서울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다 망해버렸어. 그래서 이제 집으로 들어와 보니까 할 거 없잖아요.
아.
옛날 한 7, 80년대, 80, 그때 이제 농사를 시작한 게 아들이 조금 도와준다고 도와달라고 그 IMF 당시 그 해부터 시작했구나, 아들은.
예. 점점점 늘리고 늘리고.
점점 점점 일내 들게 이젠 역전돼서 나는 이젠 <laughs> 해서 아버지.
<laughs> 이제는 아버님이 도와주고 아들이 이제 뭐 메인의 그네.
30여 년 함께 농사를 짓는 동안 아버지와 아들은 튼실한 대파처럼 서로의 든든한 동반자가 됐습니다.
진석 씨, 아이고 고생했어요.
아, 삼촌, 아이고. 야, 이거 잠깐만. 한번 들러. 야! 삼촌 딱 10kg. 야, 삼촌 부름과 동시에 진짜 신기하게 제보하신데 10kg 딱 나오네.
하여튼 고생했어요.
야, 삼촌, 근데 이게 아니 내가 오늘 삼촌네 밭이가근에 수확하고 이거 나르고 여기랑 저기 우리 어르신 저 아버님이랑도 얘기하면서 해보난 이게 일이 장난 아니게 많네, 이게 할게.
우리 아버님이 살아있는 농사의 전설 많이 뵙죠, 내가.
예. 또 아버님 말씀하시는데 우리 아드님께서 또 이게 잘 배워서 이렇게 잘 되고 있으니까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전승을 이제.
네.
하여튼 고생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 고생 많은 만큼 예, 일당은 돈이 아닌 저 대파로 <laughs> 주시면,
오늘 또 일당 받고 가야지. 대파로 많이 갖고 가요.
아, 몇 개만 그냥 존존하게만 주시면. 야, 이거 진짜 싱싱한 대파예요, 이건.
아, 이 정도만 주시면 되죠.
고생했습니다.
네, 삼촌, 그럼 저는 이걸로 또 맛있는 음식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삼촌 가볼게요. 네.
오늘의 식재료 대파는 얻었고 이제 고산에 대한 퀴즈를 풀어봐야겠죠?
여기서 아까 뭐 퀴즈를 내신다고 하셨잖아요. 퀴즈를 맞추면 저에게 어떤 혜택이 있는 건가요?
그쵸, 이제 혜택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고산 지역은 다른 지역과 달리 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어 고산 평야라고도 불리는데요. 이러한 고산 평야 일대를 가리키는 제주의 옛 말이 있습니다. 이 옛말은 무엇일까요?
자구 뱅디 5번.
틀렸습니다.
몇 번인가요?
2번 차귀 뱅디입니다.
아, 나 무조건 자구로만 생각해가지고.
고산 밭에는 다른 제주 지역에는 볼 수 없는 이것이 없습니다.
아, 밭담. 담이 없죠, 담. 여기는 평야잖아요.
정답입니다.
아, 좋아. 아, 이거는 근데 문제가 쉽죠, 당연히. 네, 우선. Yes! <laughs> 저 이거만 있어도 돼요. 네. 아, 우선은 네, 돼지고기 하나. 그 작물들을 먹으러 오는 뭐 이런 새나 이런 것들을 저기 내쫓는 역할?
맞습니다.
와, 대박! 오늘 되는 날이구만. 새우! 새우!
제주의 밭이라면 어김없이 쌓여있는 돌담을 차귀뱅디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또한 차귀뱅디 어귀에 출입문을 만들고 캐초관을 두어 문을 지키게 함은 물론 밭 관리와 농부들 사이의 문제를 조정하는 역할도 캐초관이 담당했답니다. 이제 얻은 식재료와 대파로 맛있는 음식 만들러 가볼까요?
네, 교수님, 오늘은 제가 대파를 갖고 왔는데 정말 이 대파를 갖고 오기 위해서 제주시에서 저기 먼 수월봉이 있는 고산까지 가가지고 <laughs> 대파를 직접 수확도 하고 도와드리고 해서 갖고 왔어요.
고생하셨네.
아, 근데 오면서 대파라고 하면 우리나라 음식에서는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약간 소금 같은 약간 식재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기 요리, 생선 요리에 나는 이 다진 대파를 정말 엄청 즐겨 쓰는 애정하는 양념 중에 하나예요.
아, 교수님 또 애정의 또 대파.
네.
근데 이런 역할을 많이 해주지만 메인으로 대파를 쓰는 또 요리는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죠?
네, 항상.
근데 대파가 주인공이 되는 요리들은 사실은 많이 있어요. 대파를 김치로 만들어 먹기도 하거든요.
아, 대파를요?
예. 그리고 그냥 잘라가지고 그냥 오븐에 구워서 먹어도 단맛이, 매운맛이 단맛으로 변하는 게 대파예요. 오늘은 파채를 만들어서 닭고기를 튀겨서 올린.
어?
예.
파닭, 파닭.
<laughs> 맞아요.
<laughs> 아, 파닭이요?
딱. 예. 파닭. 예.
다른 하나의 요리는 제가 압니다.
예. 어떻게 알아요?
제가 오늘 또 퀴즈를 통해서 <laughs> 부속 재료를 좀 얻어왔어요.
아, 그걸로 해서 이제 대파 볶음밥을 만들어야겠네요.
네, 그러면 대파볶음밥이랑 파닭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네.
네.
먼저 파채를 곁들인 파닭을 만들 건데요.
아, 이건 뭐 한국인이 안 좋아할 수 없는 요리죠. 파닭. 근데 여기 파닭을 만들 때 뭐 혹시 뭐 알려주실 만한 팁이나 뭐 정보 이런 거 있나요?
파채를 오늘은 곱게 잘 썰어야 되고, 파를 선택하실 때 좀 여린 부분으로 파채를 만들어야 아삭아삭 좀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네. 그 여린 부분이라고 하면은 약간 더 설명을 더 해줄 수 있나요?
이 앞부분을 보면 이게 다 결이거든요.
네.
이게 다 섬유질이에요.
네, 네. 음.
아무래도 이쪽이 굵게 보이면 그거는 약간 억센 맛이 있고, 그런 것들은 다져가지고 쓰는 데는 최고예요. 근데 이렇게 오늘 파채를 곱게 썰어야 되는데 이렇게 가늘가늘한, 예, 그리고 딱 보면은 너무 진한 녹색 말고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된 거를 골라 오시면 되고요.
네.
양념해가지고 올리면 맛있는 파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닭다리살은 큼직큼직하게 썬 다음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한 후 생강즙에 10분 동안 재워둡니다. 재워둔 닭고기는 감자 전분을 입혀 튀김옷을 만든 다음 160도 정도 되는 끓는 기름에서 노릇해질 때까지 튀깁니다. 양조간장과 다진 파, 올리고당, 맛술을 섞어 양념장을 만든 다음 튀겨놓은 닭다리살을 넣고 양념이 골고루 묻도록 잘 저으면서 센 불에서 졸여줍니다. 그런 다음 파채를 준비하는데요. 가늘게 채로 썬 다음 물에 담가 매운맛을 없애줍니다. 참치액과 참기름, 올리고당을 섞어 양념장을 준비한 다음 파채를 넣어 버무립니다. 마지막으로 깨소금을 뿌린 후 양념에 졸인 닭과 함께 곁들이면 파닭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대파볶음밥을 만들 건데요.
또 진석 씨가 또 퀴즈를 맞춰가지고 두 가지를 또 획득해 왔다니까 그거 가져와 보세요.
뭔가 제가 죄송한 느낌? 왜 맞춰왔을까 막 이런 느낌인데, 어쨌거나 저 세 문제 중에 두 문제를 맞췄기 때문에 여기 또 육고기 중에 최고 돼지고기와 네, 해산물 중에 또 최고인 새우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얻어왔어요.
와, 네.
자, 그러면 이거 두 개로.
네. 요거까지 들어가면 대파볶음밥이 진짜 맛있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제가 대파볶음밥 만약에 저 두 가지를 제가 못 얻어왔으면은 이 대파랑 계란, 밥 이거 세 개만 이용해서 만들 예정이었던 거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게 해도 맛있다니까요. 대파가 기름에 볶아지면서 굉장히 향도 좋고 그 향과 그 감칠맛이 나오면서 밥하고 잘 어우러져가지고 아마 드셔보시면 아, 요거 사실 정말 이게 부재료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대파가 주인공이구나 느낄 거예요.
네. 네.
오늘의 대파볶음밥에 정말 중요한 거는 밥인데 밥은 뜨거운 걸로 준비하셔야 돼요.
네. 원래 볶음밥 하면 식은 네.
그렇죠. 식은 밥으로 볶아서 먹는 게 볶음밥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되면 밥알이 하나하나 살질 않고 다 떡져 있어가지고 그거 풀기가 되게 힘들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반드시 밥이 식었다 해도 따뜻하게 데폈다가 그거를 볶음밥에 넣는 게 볶음밥을 맛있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
대파는 송송 썹니다.
이거 잘 썬다고 막 너무 얇게 썰어버리면 숨이 다 죽어가지고 볶음밥이 형태가 안 이뻐요.
새우는 2등분을 하고요. 달걀은 참치액과 맛술, 참기름을 넣고 풀어 준비합니다. 따뜻한 밥에 참기름과 참치액으로 양념을 하고 갈아놓은 돼지고기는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놓습니다. 그런 다음 달군 팬에 달걀물을 넣어 저으면서 스크램블을 만들어 꺼내두고요. 간을 한 돼지고기를 볶아 익힌 다음 포도씨유와 버터를 넉넉히 넣고 대파와 함께 볶아줍니다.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네, 대파를 여기서 너무 익혀버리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숨만 죽을 정도로?
네, 너무 익혀버리면 질겨지기만 하고 먹을 때 조금 불편하거든요.
거기에 새우를 넣고 살짝 익힌 다음 밥을 넣고 먼저 잘 섞고요.
참기름과 참치액, 그리고 달걀을 넣어 한 번 더 잘 볶아준 다음 후추로 향을 추가하면 대파볶음밥이 완성됩니다.
파닭과 그리고 대파 볶음밥 이게 완성이 됐는데, 근데 와, 볶음밥 같은 경우는 볶음밥에서 약간 업그레이드 된 버전의 예,
네. 아유, 오늘은 엄청 푸짐하게 만든 거죠.
느낌이 드는데요.
대파가 진짜 밥보다 2배 양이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도 이제 볶아놓으니까 보세요. 네, 딱 먹음직스러울 만큼 네, 그렇게 됐잖아요.
야, 이거 보세요. 스크럼블까지 이렇게 해서. 아, 향이 엄청 고소해요.
그러니까 대파에서 나오는 그 풍미가 대단해요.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건.
팔아도 되겠어요?
아, 이건 향이 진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파 볶음밥인 만큼 대파 향도 나면서 하나하나의 맛이 느껴지는 게 이 스크럼블 향까지 난다고 할 정도로, 아, 진짜로 그 계란 향도 느껴지고요. 최고의, 제가 먹었던 볶음밥 중에 진짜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1순위입니다. 파닭은 뺏기고 싶지 않은 파닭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파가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요. 이런 대파들을 양념에 써도 괜찮고 이렇게 한 가지 요리로 만들어도 괜찮고 이 대파 속에는 그 마늘에도 많이 들어있다는 알리신 성분이 그 매운맛 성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네네.
그거를 먹었을 때 몸의 체온을 높여줘요.
오.
그러면은 이렇게 추운 날은 몸도 따뜻해지면서 겨울에 정말 많이 드시길 권하고 싶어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대파를 사다가 맛있는 또 음식을 만든 다음에 가족끼리 이렇게 드시면은 코로나를 또 슬기롭게 대처하는 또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또 교수님 덕분에 정말 인생 최대 파닭과 볶음밥을 맛있게 먹었다는 말씀 또 드리겠고요.
<laughs> 다행이에요.
네. 그럼 마무리해볼까요?
<laughs> 네.
네.
밥상의 제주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